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리눅스 명령어 curl, curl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url이라고도 말하고 curl이라고 읽는 사람도 있습니다. Curl은 여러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네트워크 명령을 전송하는 도구입니다. 뭐 HTTP, HTTPS에도 사용할 수가 있고 FTP, FTPS 뭐 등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설명보다는 직접 사용을 해봄으로써 이 명령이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curl을 한번 쳐볼까요? 그러면 이와 같이 기본적으로 지금 우분투에 설치가 안 돼 있죠. 이 경우에는 이와 같이 apt 명령을 통해서 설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udo apt install curl 이대로 입력을 했습니다. 엔터. Sudo apt install curl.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설치가 되었습니다. Curl help 이런 식의 옵션들이 있고요. Curl. 자, 그러면 첫 번째로 파일을 다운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사베이라는 사이트에서 파일 하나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이미지 주소 복사. 그러면은 요런 이름이 복사가 되겠죠. 여기에는 HTTPS로 되어 있네요. Curl 한 칸 띄고 마이너스 알파벳 O 한 칸 띄고 파일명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엔터. No URL specified. 일단 지워보고요.
받아졌습니다. 이 대문자 O를 해야 받아지네요. ls-al 이와 같이 파일이 받아졌습니다. 파일이 받아졌는데 여기서 이제 파일을 받을 때 파일명을 지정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curl 마이너스 알파벳 O 하고 a.jpg로 받겠다. 한 칸 띄우고 아까 그 주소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엔터, ls-al 동일한 파일인데 아까는 이 파일로 그냥 받아진 거고 이번에는 앞에 마이너스 O 옵션, 알파벳 소문자 O 옵션을 주고 a.jpg로 지정을 하고 뒤에다가 소스 경로를 입력을 하니까 이와 같이 a.jpg로 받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Curl -o 경로, curl -o 대상 파일 경로. 그래서 여기 보면은 소문자 o는 output 앞에다가 output을 instead of 표준 출력의 사용할 파일을 정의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대문자 O인 경우에는 remote 파일 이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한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아까 여기서 오류가 났던 게 대문자 소문자로 해서 원격지 파일을 지정을 하니까 오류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원격지 뭐 또는 대상이 되는 것들의 이름을 정할 때 마이너스 O 옵션을 써주는 거고 소문자 O는 대상 파일, 요 파일로 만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 대상지, 원격지 파일을 여기다가 이렇게 나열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아까 다음에 이 주소를 다시 컨트롤 C 카피하고 curl 마이너스 소문자 o b.jpg로 할 거고 마이너스 대문자 O 한 칸 띄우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ls-al ls-l 했을 때 b라는 파일이 됐죠. 처리가 됐죠. 그래서 대문자 O는 원격지, 소문자 O는 대상 파일을 지정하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아까 받아볼 때 보면 이런 식으로 속도가 나오고 이러는데 이게 또 약간 걸리적거릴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옵션을 갖다가 마이너스 S 스피드 옵션을 쓰면 되는 거죠. 자, curl 마이너스 o c.jpg로 받고 여기서 s 옵션을 같이 줍니다. 마이너스 s o 마이너스 o 붙여넣기. 오, 이런. 오우, 오우, 이거 아니에요. Curl -s -o d.jpg로 받고 마이너스 대문자 O 이 파일을 컨트롤 C 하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면은 그냥 바로 처리가 돼버렸죠. 요런 부분들 없이 ls-al 해보면은 d라는 이름으로 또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s 옵션을 사용을 한다는 거죠. S 옵션을 사용할 때 합쳐서 이렇게 할 수도 있, 합쳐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래서 S 옵션 마이너스 S는 조용히, silent인가? 조용히 받을 때 쓰는 옵션이죠. 뭐라고 help에는 나와 있는지 볼까요? 마이너스 S 맞네요. silent네요. Silent. Silent 모드로 받을 때 마이너스 소문자 s를 사용을 한다. 자, 그리고 curl이 어떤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을 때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헤더 정보를 확인하거나 할 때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마이너스 i 옵션 있죠. 마이너스 i 옵션은 include protocol response headers in the output. 그러니까 요청 보내서 답변이 오는 것에 대해서 헤더 정보를 갖다가 포함해서 보내준다. 헤더 정보를 확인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헤더 정보를 한번 이번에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더 정보. 다음.net 이와 같이 다음.net 사이트의 헤더 정보를 한번 볼게요. 컨트롤 X 이렇게 해놓고 curl -i 한 칸 띄우고 웹 주소 엔터. 헤더 정보가 왔네요. 뭐가 이렇게 많죠? 요거를 갖다가 파일로 담아 가지고 result.txt로 담아 가지고 한번 볼게요. Vi result.txt 해서 보면은 이 헤더 부분이 이렇게 나오죠. http to 200 해서 이런 식으로 헤더 정보들이 쭉 나오고 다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HTML이 시작되는 거죠. 이렇게 보는 거. 근데 요걸 볼 때 head 명령을 통해서 보면 좀 낫겠죠. 이렇게 앞부분만 보고자 할 때는 이렇게 헤더가 같이 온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curl로는 이게 get method라든가 post method 전송 이런 것들도 다 curl로 가능을 하고요. 보통은 이제 Postman이라든가 뭐 이런 걸 통해서 테스트를 하는데 curl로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curl은 이렇게 shell 스크립트에서 사용되는 것보다는 언어에서 PHP라든가 이런 뭐 자바라든가 이런 언어에서 이 curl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이 curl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거는 이제 뭐 그쪽에서 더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